안녕하세요. 오늘도 잘 보내셨나요? 저도 오늘 잘 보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제가 파이팅해서 이겨낸 하루였어요. 자, 오늘은 럭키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. 럭키, 럭키, 럭키. 여러분은 럭키가 좋으세요? 아니면 행복이 좋으세요? 행복 속에서 네잎클로바를 찾아내는 게 행운이라잖아요. 우리는 모두 행복보다 그 속에 있는 행운을 찾아다닐 때가 많죠. 이거는 여담이고요. 이 책은 김도윤 작가라는 분이 책을 쓴 책이에요. 김도윤 작가는 김작가 TV 유튜버로 굉장히 유명하죠. 그리고 너무 잘 나가요. 너무 멋져요. 저도 여러 번 봤거든요. 잘 나가요. <laughs> 재밌어요. 재밌더라고요. 이 럭키 책은 이 작가가 원하는 것은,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모두 다 뭐 상식적이고 다 아는 내용이지만 열심히 도전! try하고 또 try하고 또 try하고 try하고 그런 자에게 럭키, 행운이 온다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손에 들면 놓을 수가 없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너무 흥미진진해요. 그래서 그리고 내용이 읽기가 어렵지 않아요. 굉장히 쉽고 간결하게 적었는데 그 속에 있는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진중해요. 여러분들에게 피와 살이 되는 그런 내용들일 거예요. 그리고 빨리 읽게 돼서 책을 일독을 한다는 건 굉장히 기쁜 일이잖아요. 내가 책 일독을 했구나. 그런 생각, 뿌듯함, 스스로에 대한 뿌듯함이 나타낼 수 있는 그 책의 두께예요. 책 내용도 되게 좋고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세요.